안녕하세요. 오늘의 나를 안아주세요. 이윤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춰서 고요함과 연결하신 후에 욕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눈을 감고 침묵 안에 나 자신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정수리부터 얼굴, 목, 어깨, 가슴, 배꼽, 단전, 골반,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발바닥, 팔꿈치, 손바닥. 나의 호흡에 집중하시면서 현재 나는 어떠한 상태인지 나 자신을 꼭 안아주듯이 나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천천히 눈을 뜨시고 내 주변에 어떤 것들이 보이나 한번 바라보세요. 짧은 시간 고요함 속에 있었는데요. 우리가 하루를 지내면서 이 정도의 짧은 시간을 내기도 어렵지요. 오늘 내 몸을 바라본 그 연습을 한 20분 정도 길게 늘려서 천천히 내 몸을 스캔해 보시면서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시면 나와 소통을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Part 2, 우리 안에서 조금 더 행복해지려면 어떤 것들을 충족시키면 좋을까 같이 나눠보고 있습니다. 19번째 날이죠. 소통입니다. 네, 책은 94쪽이고요. 소통. 아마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하시기 때문에 지금 비폭력 대화에 관심을 갖고 계실 거예요. 네, 소통을 하기 위해서 우리 문을 열고 나가볼까요? 소통을 하고 싶어서 길을 나섭니다.
사람을 찾아 나서기도 하죠. 내 말을 들어줄 사람 또는 어떤 말을 하고 싶은 사람을 찾아 나서기도 합니다. 사람을 찾아 나서서 말을 걸어봅니다. 내 마음이 느껴져? 내가 원하는 것을 알겠어? 묵묵부답. 아는 걸까? 느끼는 걸까? 저렇게 서 있기만 하면 어떡해. 너무 답답해서 신에게 답을 달라고 아우성을 치기도 합니다. 당신은 듣고 있나요? 내가 얼마나 답답한지 알고 있나요? 소통의 길을 나섰는데 너무나 멀게만 느껴지기도 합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고 아무리 노력해도 소통이 잘 되는 것을 경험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또는 내가 소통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참아서 힘이 들어지기도 해요. 무모한 도전일까요? 오르지 못할 산을 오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포기해야 할까요? 길이 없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끝도 없는 것 같고 길이 없는 것 같지만 비폭력 대화가 있답니다. 비폭력 대화의 4단계는 관찰, 느낌, 욕구, 부탁입니다. 이 4단계로 솔직하게 말하고 공감으로 듣기를 계속 연결하면서 상대의 이야기도 듣고 나의 말도 표현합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비폭력 대화를 공부를 하시면서 지금 이 욕구 명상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예전에 비폭력 대화를 해봤던 분도 계시고, 아직은 모르지만 일단 이게 뭔가 궁금해서 와보기도 하셨을 거예요. 결국은 이 4단계로 말하고 듣기를 연습을 하는데 우리는 관찰, 느낌, 욕구, 부탁이란 단어를 우리가 모르지는 않지만 이것으로 내 언어를 쓰고 세상을 보고 사람을 대하는 이런 태도를 갖추는 게 그리 쉽지는 않죠. 왜냐하면 오랫동안 나의 습관은 비폭력 대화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놓지 않고 하시면 그 길이 어렵고 가끔 오르지 못할 산 같을 때도 있고 답답하기도 해서 신에게 아우성도 치지만 우리는 나 자신을 보듬고 상대를 연민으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될 때까지 비폭력 대화를 관심을 갖고 해보는 거죠. 소통하고 싶은 나의 마음과 연결합니다. 나의 느낌과 욕구를 솔직하게 말합니다. 다른 걸 솔직하게 말하라는 게 아니죠. 비난을 솔직하게 해라, 평가를 솔직하게 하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나의 느낌과 욕구를 솔직하게 말하고요. 그리고 상대의 말을 공감으로 듣습니다. 네, 우리가 오늘 한 걸음 또 걸었어요. 함께 걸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소통하는 날 되시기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